안녕하십니까. 소담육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임으로 풀어보는 세상만사에 소개된 과전 하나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유년 임오월 신월장 미시 병자일 곤명 병오생 여자분입니다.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여자가 가장 역할을 하고 있고 인물은 미인이며 품위가 있는 사람이다. 가정에는 남편이 아닌 외간 남자가 들어와 있고 그 사람은 절대로 속마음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며 직업은 아마도 의료계나 제약업에 종사를 하면서 큰 손실을 보고 있거나 봤던 사람일 것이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먼저 여자가 가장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살펴보겠는데요. 일간과 일지의 자리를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일간은 남자의 자리이고 가장을 뜻합니다. 일지는 여자를 뜻하고 아내의 자리입니다. 상담 의뢰인의 본명이 병오입니다. 여자의 본명 오에 남자를 뜻하는 청룡이 성해서 남편 자리인 일간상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여자가 가장 역할을 한다라고 본 것입니다. 또 이 여자분이 인물은 미인이며 품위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였는데요. 사람의 품격이나 인물을 유추할 때 본명에 성한 그 천장으로 판단을 합니다. 본명 오에 성한 이 청룡은 대졸 이상의 고학력자이고 인물이 아름다우며 품위도 있다라고 봅니다. 또 가정에는 외간 남자가 들어와 있다. 이는 일지를 가택으로 봅니다. 음사를 뜻하는 태음이 보이고 일지의 상하신간에 남녀의 합인 자축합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택에 들어와 있는 이 외간 남자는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를 않는다 라고 하였는데, 외간 남자를 뜻하는 일지상 축토상에 숨기고 감추는 신인 태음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의료계나 제약업에 종사를 하면서 큰 손실을 봤을 것이다 라고 하였는데, 이 남자의 음신을 보면 제4가가 되겠습니다. 제4가에 인목과 현무가 보이는데 이는 월의 지가 되겠습니다. 의약업은 천의지인데요. 인월에 진부터 순행을 해 나가는 것이 천의이고 충하는 것이 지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단월인 5월에 인목은 지의에 해당되기 때문에 의약계통이고, 거기에 성한 천장은 손실의 신인 현무가 성해 있기 때문에 의료업계나 제약업에 종사하면서 큰 손실을 본 사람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의뢰인은 중년의 나이에 큰 파재를 당해서 생활고에 시달리게 될 운이고 42, 3세에는 암의 기운이 있지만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살펴보면 육임은 초전을 초년, 중전을 중년, 말전을 말년으로 판단을 합니다. 중년의 나이인 중전에 이 묘목은 을유년 세파라고 하는 신살에 해당이 됩니다. 즉 큰 파재를 뜻하는데 의식주를 뜻하는 태상이 세파를 당하기 때문에 생활고에 시달리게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42, 3세에 암의 기운이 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하였는데요. 말전에 보시면 질병의 신인 백호가 보이고 또 덩어리를 뜻하는 진토가 보입니다. 이 덩어리에 질병의 기운 백호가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암의 기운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렇지만 진토라고 하는 것이 5월에 신살 중에 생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다행히 구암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암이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육임의 과상을 읽어내려면 한 가지 이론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복합적인 이론을 접목해서 데이터를 모아야 합니다. 즉 의뢰인의 본명, 행년, 일간의 육친관계, 또 일간과 일지의 자리, 일간에서 판단했을 때의 십이운성, 그리고 각 월지, 연지의 신살, 또 성한 천장의 뜻, 이런 것들을 모두 대입시켰을 때 여러 가지 보충적인 뜻을 취하여 최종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판단한 결론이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소담 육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